안녕하십니까. 신바람공법 고니공법의 이상곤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우리가요, 또 많이 여러분 혼동해 하시는 거, 건축 허가권자하고 어, 주택법에 나오는 사업계획 승인권자하고 요거 좀 조금 비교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봅시다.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내용을 봤을 때 어, 건축법이란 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건축법이란 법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건축물이라는 것을 건축할 때 건축물 건축에 대한 부분의 적법을 따지는 거죠. 건축물에 대한 건축의 적법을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적법하면 허가를 받아서 건물을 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허가받아 건물을 지면 요 A라는 자의 건물 건축은 적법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허가권자가 누굽니까? 라고 일단 여기서 설명을 드린다고 한다면, 허가권자의 건축법의 원칙은 일단 뭐라 하냐면 어, 특, 특별자치시, 그 다음에 특별자치도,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뭐다? 시장군수 구청장이 허가권자가 되어져요. 그래서 특시, 특도, 시군구 보통 이렇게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세종특별자치시, 제주특별자치도 말고는 대부분이 뭐다? 시장군수 구청장의 일반적인 허가권자가 됩니다. 그리고 요 구는 일반적으로 자치구라고 이해하면 별 무리가 없겠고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재밌는 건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큰 건물이면 어, 특별시장하고 광역시장에게 허가를 받는 예외가 있다고 합니다. 특광의 허가 언제였어요? 기본적으로 이십일 층 이상이라거나 또는 뭐하죠? 건물이 여러 동 있을 때 연면적의 합계가 얼마이면 십만 제곱미터 이상이라고 한다면 누가? 특별시장, 광역시장이 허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오해 마실 건 뭐냐면 건축 허가권자와 관련된 부분을 봤을 때는 뭐다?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도지사는 허가권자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특광의 허가는 이십일 층 이상이라거나 연면적이 얼마? 십만 제곱미터 이상이면 특별시장, 광역시장에 허가하는 경우 등이 있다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보시면 서울특별시 강남구에서 건물을 져요.
그럼 당연히 뭐가 될까요? 강남구청장이 허가를 내주겠죠. 하지만 만약에 거기서 이십일 층 이상에 대한 큰 건물을 짓는다, 또 연면적 합계 십만 이상 큰 건물을 짓는다, 또는 그러면 서울특별시장에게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얘기죠. 맨날 얘기하지만 초고층 건축물이라고 국장이 허가받아라 이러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죠? 그거 좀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아무리 이런 규모여도 뭐라 했어요? 이런 규모여도 원칙으로 가는 것도 있죠. 뭐일 때? 건축법은 공장만 입법해서 공장이나 뭐하죠? 공장이나 창고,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친 경우 등이면 아무리 이런 규모여도 특광허가에서 빠지고 구청장한테 가서 허가받게 된다고 설명드렸어요. 정리하면 건축 허가권자는 누구? 특시, 특도, 시군구고 예외적으로 뭐다? 특별시장, 광역시장이 허가하는 경우 등이 있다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건축법에 의해서 주택을 지어도 건축법에 의해 허가를 받아야 하지만 그 주택을 짓는 것이 만약에 삼십 채 이상이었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삼십 채 이상이었다고 한다면 이건 뭐가 되죠? 단순한 건축법에 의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따로 주택법에 의해서 따로 통제를 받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주택법이 나올 때는 당연히 건, 주택의 건축에 적법하게 하기 위해서는 사업계획이라는 걸 만들어서 사업계획의 승인을 받아줘야 합니다. 그럼 사업계획 승인권자가 누굽니까? 또 나오게 되면 건축법에 받던 허가권자와 또 상당히 헷갈립니다. 이게. 그렇죠? 그럴 때 봐요. 사업계획 승인권자의 기본은 봐요. 원칙이, 원칙이 어, 대지 면적이라는 것을 따집니다. 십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와 뭐하죠? 미만일 땐 나눠서 보게 되는데요. 십만 제곱미터 이상이면 시도 대도시 시장이 이를 승인하게 되고, 미만이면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군에 대한 부분의 장이 뭐하죠? 사업계획을 승인한다고 합니다. 제가 정규 수업할 땐 요 내용을 말씀 안 드렸었는데요. 복잡해서 그랬는데요. 간단히 얘기해 볼게요. 사실은 이 대지 면적이 십만 이상이냐 미만으로 구분이 돼 있긴 한데요. 뭐 하나 물어봅시다. 이 시도지사의 시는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도와 같은 얘기입니다. 기억나시죠? 행정청 조직에서 시도지사의 뭐다? 시는 특광, 특시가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러면 십만 이상일 때도 특별시가 있는 거고 십만 미만일 때도 특별시가 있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죠? 아래 위 다 있는 거야. 그럼 서울특별시는 뭐가 돼요? 사업계획 승인은 대지 면적이 얼마든 간에 다 특별시장의 사업계획 승인하는 거예요. 원칙이 건축허가와 달리 구청장이 아니에요. 다르죠. 이건 단지니까. 그렇죠? 그리고 해당 내용에서 봐요. 대도시의 시장 여기 있잖아요. 근데 밑에 시군의 시에도 대도시인 시도 있고 대도시 아닌 시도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 뭐죠? 아래 위 다 있다고 봐야 돼요. 결국은 이것에 대한 여러분 구별실익은 뭐냐? 구별실익은 아, 대도시 아닌 시군일 때 도와의 관계, 이것 때문에 문제가 나오는 부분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실제 문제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유는 여러분이 지금 이해 안 가는 것처럼 출제위원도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안 나온 거야, 문제가 한 번도. 하지만 한 번쯤은 정리해 줘야 돼요. 대지 면적이 십만 이상이면 시도 대도시의 시장이, 십만 미만이면 특광, 특시, 특도시군이 사업계획을 승인한다. 근데 아, 가만히 봤더니 대부분의 내용은 위아래 다 있다. 차이점은 대도시 아닌 시군과 도, 이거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아래 위에 다 있는 거거든. 그럼 물어봅시다. 경기도 광명시예요. 그럼 광명시는 뭐가 되죠? 당연히 광명시는 인구 오십만이 안 되니까 대도시 아닌 시입니다. 그럼 대도시 아닌 시는 십만 이상이 없잖아요, 위에는. 그럼 뭐가 되죠? 아, 십만 미만이면 광명시장이 직접 승인할 수 있고, 그리고 십만 이상이면 여기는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으러 가야 돼요. 그거 말고는 구별실익이 없어요. 잘 들어봐요. 그래서 사업계획 승인권자가 나오면 사실은 이래야 되는 거예요. 들어봐요. 다 했습니다. 사업계획 승인은 봐요. 시도 대도시의 시장이 한다. 사실은. 하지만 대지 면적이 십만 미만일 때는 대도시가 아닌 시군도 승인할 수 있다. 나머지는 아래 위 다 있는 거니까. 봐봐요. 특별시 여기도 있는 거잖아. 요 시도의 시는 특광 특시 얘기하는 거니까 서울특별시면 대지 면적이 십만 이상이든 미만이든 관계없이 다 서울특별시 사업계획 승인하는 겁니다. 여기처럼 구청장이 아니고. 그렇죠. 그리고 대도시의 시장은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으니 구별실익이 없어요. 다 대도시의 시장 사업계획 승인하는 겁니다. 구별실익은 뭐다? 대도시가 아닌 시군과 도밖에 없다. 한 번 더 얘기해요. 사업계획 승인은 그래서 누가 하는 거라고요? 대지 면적이 얼마든 시도 대도시의 시장에 승인을 하는 거야. 하지만 대지 면적이 뭐다? 십만 제곱미터 미만이면 대도시가 아닌 시군도 승인할 수 있다. 이 얘기거든요. 이걸 뭐하죠? 구분해 놓은 게 이 얘기예요. 아마 어려울 겁니다. 일단 개념만 이해하시고 원칙은 뭐다? 대지면적 십만 이상이면 시도 대도시의 시장, 미만이면 특광, 특시, 특도시군이 승인권자가 된다. 하지만 구별실익은 대도시 아닌 시군과 도지사 이거밖에 없다. 라고 간단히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뭐다? 사업계획 승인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는 경우도 있다. 건축법에서는 국장이나 도가 허가하는 경우는 없었는데 이거는 사업계획 승인은 국장이 승인할 수도 있어요. 왜? 삼십 채 이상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국장은 언제 승인할까요? 아하, 첫 번째, 어, 국가 토지주택공사가 사업의 주체일 때는 국장이 승인하고, 그 다음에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대규모 사업에 대한 부지에서 이루어지는 거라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사업계획을 승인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건축법상 건축의 허가는 원칙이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군구고, 대형 건축물일 때 특광이 허가하는 경우가 있다. 이십일 층 이상이라거나 뭐하죠? 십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 하지만 그것도 공장 등에 관련된 부분이면 구청장한테 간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가 될까요? 주택법상 사업계획 승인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내용에서는 봐요. 삼십 채 이상을 짓는 것이기 때문에 원칙이 대지 면적이 십만 이상이면 시도 대도시의 시장, 미만이면 특광, 특시, 특도시군이 승인한다. 하지만 구별실익은 뭐밖에 없다? 대도시 아닌 시군과 도밖에 없다. 나머지는 아래 위에 다 있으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사업계획 승인의 원칙은 사실은 시도 대도시의 시장에 사업계획 승인하는 거예요. 하지만 대지 면적이 십만 제곱미터 미만이면 대도시가 아닌 시군도 승인할 수 있다. 구별실익은 그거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려우면 그 정도 종류만 구분해 놓고 일단은요. 그리고 예외적으로 뭐다? 사업계획 승인은 국장이 승인하는 경우도 있다. 국가토지주택공사가 사업주체일 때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에 대한 부분일 때 등등 그 정도. 이게 건축법과 주택법에 나오는 허가권자와 사업계획 승인권자 비교죠. 간단히 얘기하면 뭐가 됩니까? 우리 그림책에 보시면 음, 육십이 페이지에 건축 허가권자가 누구냐 이 얘기 설명한 바와 같이 누굽니까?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군구장.
하지만 예외적으로 특별시장, 광역시장이 허가할 수 있다. 이십일 층 이상 또는 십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 하지만 공장 창고 심의를 거친 경우라 한다면 원칙대로 구청장한테 가시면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오해 말건 주택법의 내용에 사업계획 승인권자와 관련된 부분을 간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사업계획 승인에 대한 부분의 내용들은 일단 어, 삼십 층 이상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용에서 사업계획 승인권자의 원칙에 대한 부분은 대지 면적이 십만 이상일 때와 십만 미만으로 구분을 하는데 뭐하죠? 사실은 시도 대도시의 시장이다. 십만 이상이면, 십만 미만이면 특광, 특시, 특도시군이다. 사업계획 승인권자가. 하지만 구별 실익은 뭐밖에 없다? 대도시 아닌 시군과 도지사. 이거 말고는 구별 실익이 없는 거야. 아래 위 똑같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건축 허가와 달리 예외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의 사업계획 승인을 받는 경우 등이 있다. 건축법에서는 국장이 사-, 건축허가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하지만 주택법에선 국장이 사업계획 승인할 수도 있다. 국가토지주택공사가 모일 때, 사업을 시행할 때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이상 규모로다가 뭐 할 때? 아하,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국장이 직접 승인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건축법의 허가권자에 대한 구분과 주택법의 사업계획 승인권자의 구분에 대한 거, 그것만 간단히 이해해 보십니다. 이번에 허가권자 등 비교는 이 정도만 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